4시칼럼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에 위치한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로마인 이야기는 15권으로 된 대작입니다. 일본 출신의 작가 시오모 나나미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짐으로 그 긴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성으로는 그리스도인보다 못하고 체력으로는 켈트족이나 게르만족보다 못하며 기술력으로는 에트루리안보다 못하고 경제력에선 카르타고인보다 못한 로마인들이 지중해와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모든 것이 현재 열악한 상황 가운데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천하의 패권을 차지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유는 너무나 단순했습니다. 그 어느 민족에게서 찾아볼 수 없는 그들의 높은 시민의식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로마인이라는 긍지와 자부심은 그들을 법과 제도 앞에 철저히 헌신하게 했고 계속되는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서도 대의 앞에 하나 되게 만들어 결국 숱한 난적들의 숲을 헤치고 정상의 고지에 다다르게 했던 것입니다. 당시 로마의 식민지 빌립보는 정치, 군사, 경제적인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의 황제는 이곳 빌립보 사람들에게 이탈리아 본토 사람과 동일한 지위와 특권을 허락했고 이로 말미암아 빌립보 사람들의 자부심은 그 어느 로마인들보다 더 대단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그들의 긍지와 자부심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로마 시민보다 더욱 영예로운 천국 시민이라는 사실을 주지시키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며 천국 시민답게 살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우리는 부활절 주간을 맞아 영원한 삶을 소망하며 매일매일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을 보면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말을 하는 의도는 무엇일까요? 로마 시민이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것처럼 성도들은 천국 시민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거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은 기근을 피해 애굽에 내려가면서 자기가 살기 위해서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는 애굽의 바로왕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진짜 누이로 알고 후처로 맞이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거짓말은 아브라함이 했는데 바로에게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네게브 땅에 거류할 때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미모에 반해 아내로 삼으려 했습니다.
이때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늘나라 국적을 갖고 사는 사람들을 지키시며 보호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 시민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로마 평화상을 수상한 마틴 루터 킹 목사가 불만 섞인 표정으로 거리를 청소하는 흑인 청소부를 만났습니다. 그가 킹 목사에게 불평을 털어놓았습니다. 내가 백인들의 집이나 청소하고 저들이 어질러 놓은 길이나 청소하며 살아야 합니까? 이때 킹 목사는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당신은 백인들의 길 한 모퉁이를 청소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의 한 모퉁이를 쓸고 있다고 생각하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의 시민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천국 시민은 영원한 삶을 소망하며 살아야 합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하반절을 보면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주님께서 계시는 곳입니다. 주님께서는 그곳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주고 계시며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무엇을 기다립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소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거처를 예비하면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천국 시민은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로 갈 몸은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육신의 몸이 아닙니다. 육신의 몸으로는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늘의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낮은 몸이 영광의 몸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몸은 언제 변화될까요? 재림 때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다가 그곳으로부터 다시 이 세상에 오실 때 변화됩니다. 이때 우리의 몸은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는 살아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변화되고 죽은 자는 무덤에서 변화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힘들고 곤고할지라도 지금 우리의 모습이 초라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의 모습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의 몸은 점점 약해집니다. 나이 든 사람들은 젊음을 부러워하며 나이 드는 것을 한탄하며 삽니다. 하지만 생로병사는 인간의 운명입니다. 우리의 몸은 장막집과 같습니다. 세월이 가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광을 덧입혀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의 몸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과 같이 영광스럽게 변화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우리가 가게 될 천국은 구원받은 자들의 기쁨과 찬송이 있는 곳입니다. 비록 이 세상에서 어렵고 힘들게 살고 있을지라도 언제나 하늘의 일을 생각하면서 천국 시민의 자부심을 가지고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을 소망하면서 찬송하며 살아가는 천국 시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매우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십시오. Dear brothers and sisters, let's remember we are so much precious in Jesus Christ.
4시 칼럼, 지금까지 심곡 제일교회를 담임하시고 한국문인협회 시인으로 활동 중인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032-664-6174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